Fucking bullshit ass nigga.
아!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늘 뭐 할까? 콜드총 가지고 놀까? 아, 그거 하자. SKS 쓰고 놉시다. 어? 이건가? 뭐지? 내가 봤던 게 이건가 이건가? 왜 둘 다 비슷하게 생겨갔냐? 내가 대기실에서 쐈을 때는 반동 적고 안정적이던 그게 있었거든요? 그냥 쏘는 대로 다 맞는 총이 하나 있었어, 대기실에서. 아, 그러네. 대기실에서 써갖고 레벨업 올린 거 보면은 이거네요. type 63이네. 둘 다 써봤는데 DMR-14 추천드린다고요? 그러면 이거 레벨업 시켜볼게요. 요거 한번 레벨업 시켜갖고 한번 써볼게. 어? 이거 약간 EBR 닮지 않았어요? 나 EBR이랑 또 같은 계열이야. 그래? 모던 워페어에서는 그 찐따 같던 EBR이 콜드워에서는 이름 바꾸고 세탁해갖고 사기총으로 거듭났다는 소리야? <laughs> 아, M14 현대 개량이 EBR이라고요? 아무튼 뭐 이거 레벨업 좀 시켜볼게요. 그러면은 토큰 많지 나. 토큰 개 많네. <laughs> No parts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아니, 생각해보니까 워존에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뭔지 알아요? 와, 모던워페어에서는 40발이에요 DMRU가. 근데 얘 210발 가지고 있어요. 아니, 거기서부터가 일단 선 넘은 거야. 경험치. 뭐 10렙 됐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속사가 있네요. 이 parts 뭐, 속사 parts 뭐야?
No way. He just had.
<laughs> 데미지 진짜 미쳐 날뛰네 데미지. <laughs> 야, 미쳐 날뛰는구나. 헤드만 노리면 두 방이면은 잡는 것 같아요. 이거 내가 이거 제대로 쓰기 시작하면 선 넘는다 이거 진짜. 참 진짜. 진짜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요? 레벨 11일 때 맞춤 parts로 쓰는 거예요. 진짜 그게 제일 웃긴 거 아니에요? <laughs> 말레 parts도 아니야 심지어. 진짜 벨붕 무기가 나왔구나. 진짜 벨붕 무기구나 이게. 이 parts가 탄속 30%가 붙어있다고요? 아, 개머리판 제거도 hidden stat 있어서 반등 12% 증가한다고요? <laughs> 씨발 진짜 hidden stat은 지랄 났네 진짜.
Es que me está pegando tan gente de piña que no tengo ni nivel todo raro.
오, 잠깐만, 이거 에바. 이건 에바야. <laughs> 이거 4배율은 에바다 진짜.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아이고, 죽나? 아, 죽었네. <laughs> 진짜 너무 사기야. 너무 좋아 <laughs> 총이. 이제 좀 그거 바꿨으니까 괜찮아지겠다. 40발 탄창까지 나왔네? 이거는 연사 속사가 안 되네. 이거는 속사 있는 게 무조건 좋은 것 같아요. 속사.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전술핵 나올 때까지 죽였으니 적응했을만 하지 키키키키으.
어디야? 아, 여기 있다. 근데 이거 이 정도면은 근데 밸런스 패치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엄청 욕 엄청나게 먹을 것 같은데 워존했으면은. 진짜 선 넘었어. 진짜 장담하는데 선 넘었어. DMR-14라고 콜드워 총기 중에 EBR 냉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DMR-14 후속작 EBR이라고 보면 되죠. 아무튼 뭐 지금 이 총이 선을 굉장히 많이 넘었어요. 바로 직전에 제가 약탈하는 영상을 보셨죠? 거기서 보셨다시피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거든요. 그냥 헤드 2발, 뭐 3발, 몸샷 4발 정도, 그 정도만 맞아도 그냥 픽픽 죽는 지금 또 다른 맥텐에 이은 사기총이에요. 아, 지금 또 이거를 제가 또 파츠를 맞춰서 워존에서 쓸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세요. 일단 뭐 파츠는 소음기에다가 에이전시 소음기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음 억제 효과 유효사거리 챙기고요. 그리고 지금 티타늄 총열에 사격 속도가 붙었는데 플러스 hidden stat인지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탄속이 30% 빨라지는 효과가 붙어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hidden stat인지 이게 의도된 건지 버그인지 <laughs> 난 모르겠어. 워낙에 콜드워 총들이 이런 요소들이 너무 많았고, 그래서 일단은 뭐 티타늄 총열을 장착을 하고요. 조준경은 저는 3배율 조준경을 써봤는데 3배율 조준경이 제일 낫더라고요. 3배율 조준경 껴주고, 그리고 개머리판은 보다는 제가 봤을 땐 반동을 조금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현장 요원 전방 손잡이를 장착을 할게요. 뭐 여러분들은 뭐 스피드 그립 써주셔도 되고, 이건 솔직히 답은 없는 것 같아. 원하는 걸로 하시면 되고, 저는 그냥 현장 요원 전방 손잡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서 반동들도 수직이랑 수평 반동도 잘 잡아주니까 둘 중 하나 뭐 괜찮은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창 40발 fast 탄창. <laughs> 참 또 재밌죠. 여러분 no parts일 때랑 파츠를 장착하고 나서랑 크기 차이가 없는데 40발이 꾸역꾸역 들어가나 봐요, 여기 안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파츠를 맞추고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던워페어 총이랑 다르게 3배율을 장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반사광 없이 엄청 확대가 되잖아요. 그게 진짜 선 넘은 거야. <laughs> 반사광이 없어. 확대는 엄청 되는데. 그리고 중속 페널티도 없어. 맞아. 그것도 선 넘은 거지. 이렇게 되면 진짜 SKS라든지 원래 모던워페어 있었던 총들을 쓸 이유가 하나도 없죠. 뭐 또 근데 여러분 이거는 콜드워를 안 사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도 쓰면 돼. 아니 그냥 뭐 애정으로 솔직히 말해서 모던워페어 총기를 쓰다가 애정으로 이렇게 한 거지만 그 모던워페어 총기 없다고 생각하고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막 크게 뭐 밸런스니 뭐니 그 얘기 안 해도 돼요. 남들도 쓰고 나도 쓰면 되는 거니까.
Oh shit! What the fuck?
얘 총이냐?
이 정도면 거의 뭐 우승벨인데.
난 이게 멘트를 치고 싶은데요. 어이가 없어서 멘트가 안 나와요. 여러분 그냥 이거 squad 할 때 이것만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조준속도 빨라, 데미지 세, 연사력 좋아, 장탄수 넉넉해, 유지력 좋고. 아 근데 진짜 선 넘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만약에 얘 봐봐. 여러분 상상 봐봐. 상상력을 돌려보자. 3인 큐를 해요. 우리 한국인 유저들이 DMR-14를 끼고 보조 무기에는 맥탄을 껴요. 거기다 유령 3명에다가 로제를 꼈습니다. <laughs> 지금 이 parts가 아무리 봐도 최종 parts인 것 같아. 일단 뭐 솔로에서 잠깐 해봅시다. 어? 어? <laughs> 어? 꼬우면 아시죠? 꼬우면 여러분도 병원 오세요. 우와, 배율 미쳤. 여러분 병원 오세요. 병원 좋잖아. 오, 저지탄. 아유, 좋아요, 좋아. 위로 올라간 거야 이거? 아니네? 여기 있다. <laughs> M14 좋지. 너무 좋아서 문제죠 근데.
와, 뭐야? 어? 아예 안 보였는데? 아다리 맥이었네요, 그러게. 응? 여기 안에 있는 거 먹을까? 병원이 너무 이제 잘 나와서 제가 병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자주 가잖아요. 여러분, 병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전설상자가 정확히 스폰되는 위치가 몇 군데가 있어요. 그거를 먹으면 돼요. 아까 전에 처음에 제가 먹었던 거기 그 뭐냐 한복판에 있는 거기 자리랑 그 바로 밑에 1층에 문 열자마자 상점가 있는 문 열자마자 거기에 전설상자가 자주 나와요. 고정 스폰이 아니고 거의 한 80% 확률로 나온다고 보면 돼요. 거기서 돈 많이 먹고 시작할 수 있으니까 보통은 꼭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고 둘 중에 하나는 거의 대부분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돈 많은데 아까 전에 제가 그 줌하고 있던 애 뭐야 파마스 들고 있던 애 제가 잡았잖아요. 거기도 돈이 좀 잘 나와요. 거기는 짤짜리가 잘 나와요. 그 자리는. 그래서 처음에 낙하할 때 옥상에서 낙하해서 한 바퀴 삥 돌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거 먹고 거기 뭐냐 싸웠던데 그 유리 많은데 거기 가갖고 보통 먹거든요. 추적이 여기서 오는 애겠죠? 이거? <laughs> 그냥 그 어떤 느낌이냐면요. 장거리에서 그냥 답이 없어. 그냥 얘한테 걸리면 죽어야 돼. 아 물론 이제 탄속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어렵긴 한데 데미지 자체가 워낙에 세갖고 얘한테 걸리면 또다닥 하는 순간 죽어요. 중거리나 그 정도 수준인 거예요 지금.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탄속 느린 거는 근데 감안하고 쏴야 돼요. 근데 그 정도 감안 못할 건 아니지 탄속이. 그리고 워낙에 또 장탄수도 많잖아요 이게. 내가 여기 올라가면 죽을까 내가? 바로 앞에서 보고 있네. 여기 올라가면은 윙 치킨 소리 나갖고 알겠다. 바로 앞이야 이건. 아 이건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일단 이쪽이 하나랑 여기랑 하나. 일단 뭐 허허벌판 뛰는 순간 죽였다고 보고 위치만 찾아봅시다. 아 저걸 좀 많이 잡으려고 그랬는데 적이 많이 없어서 아쉽네요. 그냥 슬슬 나와야 되는데 뛰는 놈이 지하로 갔나 보다. 지하로 갔다고 가정하고 지하 쪽 한번 달려볼게요. 있네.
<laughs> 와, 40발이 진짜 다, 오, 맥텐이야? 아, 맥텐이네. 40발 든든해. 국밥 같아요. 나머지 다 잡았다. 21kill이네. 욕심 부리지 말고 20kill만 넘기자. 여기 산이 굉장히 위험한 게 여기 위에서도 쏠 수 있고 뒤쪽에서도 올라올 수 있고 여기 앞에 그쪽에서도 맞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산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일단 뒤쪽부터 clear 한번 해놓은 거 보였고.
Only 4 enemies remain. You know what to do.
와, 엎드려 있는 거였네. 어? 둘 찾았고 일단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여기 산 쪽만 clear 좀 해보고. 4명, 3명, 3명 다 잡아야지 20kill이네. 이렇게도 하나만 더 찾자. 여기 있던 애가 죽었나? 근데? 안 죽은 것 같은데?
Got gas moving in.
여기 제일 위험하고요. 이쪽이 제일 위험하고. 잘 발견. Last가 이쪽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쪽일. 이쪽 집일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까 내가 놓쳤던 애 있잖아요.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아, 아니네.
Gas is moving.
Target marked. Send it.
This is Striker 3-1, good copy.
GG.